안녕하세요. 여기는 경기도 이천에 위치한 지산 포레스트 리조트입니다. 수도권에서 접근성이 아주 좋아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는 스키장 중에 하나죠. 슬로프 맵에서 보시는 것처럼 총 일곱 개의 슬로프와 다섯 개의 리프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실력에 맞게 잘 이용할 수 있는데요. 왼쪽에서부터 일, 이, 삼, 오, 육, 칠 번의 슬로프로 순차적으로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점점 더 초급자에서 상급자로 구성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자, 그럼 맨 처음 가장 초급자 코스인 레몬 리프트를 탑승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프트에 앉아서 보실 때 왼쪽에 있는 일 다시 일 번 슬로프가 스키를 완전히 처음 배우는 초심자들, 첫 걸음마를 뛰는 분들이 이용을 하면서 배우기에 딱 알맞은 코스이고요. 오른쪽이 일 번 코스인 초급자 코스입니다. 이렇게 초심자 일 다시 일 번 코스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스키를 처음 배우실 때 지산 스키장에서 배우시면 참 괜찮습니다. 그래서 리프트에 내려서 왼쪽으로 가면은요, 이렇게 일 다시 일 번 초심자 슬로프로 내려가는 길이고요. 여기서 왼쪽이 아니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일 번 슬로프 초급자 코스가 되겠습니다. 요렇게 일 번 슬로프를 내려오게 되겠어요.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일 번 슬로프 역시 초급자이니까 초급자들, 스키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특히 지산 스키장은 스노우보드를 배우고 스노우보드를 즐기는 분들이 많아서 중간중간 앉아있고 서있는 분들이 좀 많은 편이죠. 그래서 조금 더 조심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요렇게요.
슬로프 폭은요, 좁지도 않고 그렇다고 많이 넓은 건 아니죠. 딱 스키를 처음 배우는 초급자들한테 알맞은 경사도와 넓이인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내려와서 왼쪽으로 가서 두 번째 리프트인 오렌지 리프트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저 앞에 보이는 것이 바로 중급자용 오렌지 리프트이고요. 저 위로 올라가서 이 번 슬로프를 이용하게 되는 거죠. 오른쪽에 뉴 오렌지 정상은 뉴 오렌지 리프트를 타고 가는 거고요. 지금 내린 오렌지 리프트에선 이렇게 내려와서 이 번 슬로프를 이용하게 되겠습니다. 이 번 슬로프는 중급자용 코스입니다.
I look into your eyes, I see we're out of time.
슬로프의 폭이 상당히 넓어서 연습하기에 아주 알맞고 좋은 코스죠.
I guess no one's to blame, nobody crossed the line. I guess we couldn't see, somehow we couldn't feel.
일월달이라서 설질도 아주 좋더라고요.
Maybe we moved too fast, maybe we got too high. But I remember days I wonder we were always gonna last. Yeah, I do remember tears and the laughter. How could we fall so fast?
이 번 슬로프 하단에 다 내려와 갑니다. 이번에는 이 번 슬로프의 왼쪽 뉴 오렌지 리프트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Will be no hard goodbyes, thank God we're civilized. Be on our separate ways as we fade into gray.
자, 이번엔 중상급자 코스인 뉴 오렌지 리프트에 탑승을 해서요 올라가고 있고요. 왼쪽에 보이는 것이 바로 지금 내려왔던 이 번 슬로프고요. 저 나무 뒤에 보이지 않는 슬로프가 삼 번 슬로프, 이렇게 되겠습니다. 맨 정상에서 내려오다 보면 이렇게 갈림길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가면 이 번, 오른쪽으로 가면 삼 번 슬로프가 되겠죠. 뉴 오렌지 리프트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자, 이번엔 요렇게 내려와 볼게요.
이 번 슬로프 정상에서 내려오는 바로 요 구간, 요 구간이 조금 경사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스키장 측에서는 여기를 상급이라고 표현하긴 하는데요. 강원도에 있는 스키장에 비하면 상급까지는 아니고요. 중급과 상급의 중간 정도 요렇습니다. 요 정도의 경사도를 보이고 있고요. 요 구간이 지나면 여기서부터는 방금 좀 전에 탑승을 했었던 이 번 슬로프 구간이 다시 나오게 돼서 쭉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아까 보여드렸던 관계로 빨리 휙휙휙휙 두 배속으로 지나갑니다. 다 내려왔어요. 다시 뉴 오렌지 리프트를 탑승을 하겠습니다. 도착! 자, 다시 뉴 오렌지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이번엔 내려오다가 왼쪽 길로 빠져서 삼 번 슬로프를 이용하는 것을 가보겠습니다. 삼 번 슬로프 역시 중급자용 슬로프에 해당됩니다.
To hope and holding on to a dream,
초반 경사 구간을 지나고요.
wishing for the kind of love you see in magazines. The illusion falls and nothing's what it seems to be. The part left
자, 여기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조금 좁은 길이죠. 왼쪽 코스로 진입을 하게 되면 여기가 바로 삼 번 슬로프입니다.
you had trouble with
지산 스키장은 슬로프 이름을 일, 이, 삼, 오, 육, 칠로 해서 설명하기가 아주 편하고 이해하기도 좋네요.
Baby, you're using the same old line.
깔끔하네. 중간에 앉아 계시지 마세요. 위험합니다.
Leave it all behind. I wasted too much time. I've been blind. 'Cause there's no fixing what's been broken. This ain't the
슬로프의 전체적인 경사도는 이 번과 삼 번이 거의 비슷합니다. 난이도 역시 비슷하겠죠. 삼 번 슬로프가 이 번 슬로프보다 더 좁기는 하죠. 다 내려왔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안 가고 저 왼쪽으로 가서 블루 리프트를 탑승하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저 슬로프는 오 번 슬로프입니다. 지산 리조트에서 가장 넓고 높은 곳에서 내려온 슬로프죠. 그곳으로 가기 위해서 블루 리프트에 탑승을 하겠습니다.
'Cause there's no fixing what's been broken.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왼쪽은 오 번 슬로프가 되겠고요. 오른쪽은 지산 스키장의 가장 최상급 코스인 육 번 슬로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 번 슬로프의 요 오른쪽 끝에는 모글 슬로프가 구성되어 있죠. 저 정상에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서로 이어주는 브릿지 코스도 있고요. 자, 지산리조트 제일 높은 곳 블루 리프트 정상에서 내렸습니다. 내려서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요, 육 번, 칠 번 슬로프로 내려가는 길이 있고요. 이쪽으로 가지 않고 왼쪽으로 가게 되면 오 번 슬로프로 가게 되겠습니다. 요렇게 한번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 리프트 정상에서 여기서부터 저 밑에까지의 요 구간이 경사가 상당히 지산 스키장에서는 좀 있는 편이죠. 이 정도 경사가 되겠습니다. 저 왼쪽에 보이는 것은 육 번, 칠 번 코스에서 오 번 쪽으로 넘어올 수 있는 브릿지 코스고요. 자, 요 구간이 지나서부터 아주 광폭에 넓고 재미있는 오 번 코스가 쭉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I'll leave it all behind. I wasted too much time. I've been blind. 'Cause there's no fixing what's been broken. This ain't the first time I'll be drinking you off my mind. It's a good day to be drinking till I'm fine.
오 번 슬로프 하단에 다 내려와 가고 있습니다.
다시 블루리프트를 탑승해서 다시 한번 정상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에 올라왔어요. 자, 이번에는 육 번, 칠 번 코스 쪽인 오른쪽으로 가서 아까 보여드렸던 브릿지 이어주는 코스를 지나서 다시 오 번으로 합류하는 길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육 번, 칠 번 쪽을 향해서 가다가요. 쭉 가면 칠 번이고요. 여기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내려가게 돼서 저기서 직진을 하게 되면 육 번 코스가 되는데요. 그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또 오른쪽으로 가서 요 브릿지 코스로 넘어가게 되면은요, 오 번 코스를 만나게 되는데, 요렇게 가게 되면요, 오 번 코스의 가장 급경사 구간인 오른쪽 부분, 저 부분을 피해서 지나갈 수 있기 때문에 요 오 번 슬로프를 이용하기에 다소 부담되시는 분들도 요렇게 이용을 하시면 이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오 번 코스 중복됐으니까 휙휙휙 금방 내려왔네요. 얜 왜 엎드려 있는 것이요? 다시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이번엔 육 번 슬로프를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프트에 내려서 오른쪽으로 육 번 슬로프를 향해서 내려가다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갈림길에서 또 한 번 더 오른쪽으로, 그리고 옆에 오른쪽 브릿지로 빠지지 않고 그냥 쭉 직진을 하면 지산 리조트의 가장 어렵고 급경사인 최상급 코스인 육 번 슬로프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최상급 코스라고 하기는 하는데요. 지산 스키장에서 최상급이고 강원도에 있는 스키장 정도로 보면 강원도 쪽의 스키장으로서는 한 상급 정도가 되겠습니다. 초반 경사도는 이렇고요. 슬로프 폭도 다소 조금 다른 슬로프에 비해서 좁은 편이지요. 그 대신 사람이 이렇게 한 명도 없어요. 황제 스킹을 하면서 내려오고 있는 중이죠. 좋다.
노래가 끝남과 동시에 슬로프 하단으로 내려왔습니다. 하단에 내려왔습니다. 다시 블루 리프트를 타고 지산리조트 최정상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리프트에서 하차해서 이번엔 오른쪽으로 쭉쭉쭉 가서 칠 번 슬로프를 이용하겠습니다.
The longer I've waited,
칠 번 슬로프를 이용하는 방법에는요, 블루 리프트를 타고 이렇게 가는 방법도 있고 실버 리프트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the more that I've tried, all the years that I've wasted trying to find it,
쭉 내려오다가 오른쪽으로 빠지지 않고요, 저 앞에 보이는 실버 리프트 하차장 쪽으로 쭉 가서 여기서부터가 바로 칠 번 슬로프가 되겠습니다.
all that I go through for my peace of mind. Let it all
칠 번 슬로프는 지산 스키장에서 가장 긴 슬로프입니다.
out the window, no smoke in my eyes.
총 일 점 오 킬로미터의 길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경사가 다소 완만하고 폭도 넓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초급자, 중급자, 상급자 너나 할 것 없이 다 와서 즐기고 있는 사람이 좀 많죠.
I can hear the wind chiming. It's always been back
그만큼 코스도 재미있긴 합니다.
early blue morning,
사람이 너무 많으면 중간중간 위험 요소도 많기는 하죠.
everything's cold.
그래도 상당히 재미있는 코스 중에 하나죠.
I see you running, all covered in gold.
중급자들이 스키를 아주 재미있게 즐기기에 딱 좋은 코스 같아요.
There's nothing else that eases my soul.
여기서 오른쪽으로 획 꺾어집니다.
I let it all out the window. No smoke in my eyes. I can hear the wind chiming.
여기가 지산 스키장의 포토존이기도 하죠.
It's always been you in the back of my mind.
여기서 사진을 찍으면 저 멀리에 있는 스키장의 모습과 산의 모습이 한눈에 들어오는 아주 예쁜 사진이 나오는 곳입니다.
When there are others, I do the routine.
여기선 또 왼쪽으로 획 꺾어집니다.
I dance all alone there.
그리고는 바로 칠 번 슬로프 하단에 바로 도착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I try to be seen.
칠 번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쭉 가시지 마시고 바로 오른쪽에 있는 실버 리프트를 이용하시면 칠 번 슬로프만을 이용하시는데 좀 더 편리합니다.
Then there's the feeling, you know what I mean. I let it all go
바로 여기죠.
Out the window, no smoke in my eyes.
바로 여기가 중상급자 코스인 실버 리프트입니다. 중상급자라고 하는 이유는요, 자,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정상에서 오른쪽 칠 번 슬로프로 가는 것이 아니라 왼쪽으로 요렇게 내려가면 실버 리프트에서 하차해서 오 번 슬로프를 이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상급자가 되는 거죠. 왼쪽으로 가서 또 왼쪽으로 가면 최상급 코스인 육 번 슬로프가 되는 것이고요. 글로 가지 않고 쭉 직진을 해서 요 브릿지 코스를 통과해서 저 앞에 보이는 오 번 슬로프를 만나게 돼서 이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재미죠.
What if the world had more of your smile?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What if your sweetness could reach everyone? There'd be no wars.
오 번 슬로프는 상당히 넓은 슬로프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도 많이 없죠.
Maybe the birds will sing about your heart. Maybe the trees will whisper the word.
없게 느껴지는 거죠. 워낙 넓기 때문에 사람도 많이 없어서 편하게 탈 수 있는 슬로프죠.
Maybe the sun will spread your joy to the ones who lost their hope.
아주 마음에 들어요. 오 번 슬로프 하단에 다 내려왔습니다. 지산 스키장의 베이스 쪽에는요, 어, 저 한 곳에 많은 먹을 것들이 모여 있어서 참 좋습니다. 햄버거도 있고 다양한 먹거리와 쉼거리가 있어서 스키를 타다가 중간중간 쉬기에 아주 좋습니다.
You fill my head with roses. I can't help but dream away. Standing on a field with you and flowers everywhere.
스키장 베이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다시 블루 리프트 쪽으로 향해 가고요.
Maybe there is a star with your name.
여기는 다시 블루 리프트 지산 스키장의 가장 최정상입니다.
One thing I know is that there should be.
최정상에는 이렇게 스낵하우스가 있습니다. 거기서 라면, 우동 등을 먹을 수 있고요.
There is no one who has a heart as pure, no, not like yours.
휴식을 즐기면서 지산 리조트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최정상 지점입니다. 여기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가지면서 싹 둘러보는 것도 괜찮겠죠.
Dreaming of you,
이렇게 해서 지산 포레스트 리조트 스키장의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 육 번, 칠 번 슬로프와 리프트를 모두 다 리뷰해 드렸습니다. 어떻게 지산 리조트를 이용하시는데 아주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어떠셨는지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Could spread.
감사합니다.